자, 안녕하세요. 한화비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투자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자, 오를만 했는데 더 올라가는 건지 계속 궁금하시죠? 그리고 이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듯한 고가놀이를 하는 듯한 이 패턴, 아무래도 좀 답답하실 거예요. 자, 그럼에도 우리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은 개인들이 매수 많이 하셨더라고요. 요 근래에 며칠 사이에도 계속 담고 있죠. 자, 그렇다면 정말 궁금하실 겁니다. 어디까지 오를 거야? 아니죠. 오르긴 오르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자, 오른다는 근거가 확실하다면 우리가 불안에 매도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른다는 근거를 제가 이 영상에서 확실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매수해놨던 이 주식을 얼마나 고가에 매도할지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바라볼 수 있겠죠. 자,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끔 끝까지 함께 해드릴게요. 자, 우선 한화비전 어떻게, 뭐 하는 회사입니까? 자, 한화비전 새롭게 작년에 생긴 회사인데요. 크게 세 가지를 합니다. 자, 첫째 CCTV 같은 보안 카메라, 그 둘째 공장에서 쓰는 기계 장비, 그리고 세 번째 오늘의 핵심, 자, 반도체 장비를 만들죠. 자, 특히 CCTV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업이고요. 매출의 75%가 해외에서 나올 정도로 글로벌 기업입니다. 북미, 특히 미국 시장에서 엄청 강해요. 그런데 요즘 한화비전 주목받고 있어요. 크게 자, 두 가지 이유가 있죠. 자, 첫 번째는 AI CCTV입니다. 요즘 카메라에도 AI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한화비전의 CCTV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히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카메라 자체가 사람이나 차를 알아보고 위험한 상황을 감지한다는 겁니다. 자, 특히 미국과 중국이 지금 무역 전쟁을 하면서 미국에서 중국산 CCTV 못 쓰게 됐거든요. 그래서 한화비전 같은 회사에 엄청난 지금 기회가 왔어요. 실제로 북미 시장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반도체 장비 사업이죠. 자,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한화비전의 자회사인 한화세미텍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TC 본더라는 장비를 만드는데 이게 뭐냐면 요즘 날린 AI 반도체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장비예요. 레고 블록 쌓아본 적 있으시죠? 여기에 HBM이라는 반도체는 D램이라는 칩을 레고처럼 수직으로 쌓아서 만들어요. 이때 칩들을 정확하게 붙여주는 장비가 자, 바로 TC 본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올해 3월에 엄청난 일이 있었죠. 좀 예전이긴 한데 한화세미텍이 SK하이닉스랑 계약을 맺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자, 주가를 끌어올렸었죠. 금액이 그때 당시 210억 원 규모인데 2주 뒤에 210억 원 계약을 또 추가로 따냈었어요. 그러면 420억이었죠. 이게 왜 대단하냐면 지금까지 한미반도체라는 회사가 SK하이닉스 TC 본더를 독점하고 있었거든요. 무려 8년 동안이나. 그런데 한화세미텍이 그 벽을 깨고 자, 들어간 거예요. 자, 더 놀라운 건 첫 납품도 하기 전에 추가 주문이 들어왔었고요. 이때 이건 SK하이닉스가 자, 한화세미텍의 기술을 그만큼 인정했다는 뜻이잖아요. 자, 한화그룹도 이 사업에 진짜 올인하고 있습니다. 자, 김승연 회장이 삼남인 김동선 부사장이 직접 이 사업을 챙기고 있고요. 2월에는 회사 이름도 한화세미텍으로 바꿨었죠. 자, 반도체 장비 회사라는 정체성을 확실히 한 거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자, HBM 많이 들어보셨죠? HBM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어요. 이 AI 때문에 HBM이라는 반도체 수요가 엄청나게 늘고 있거든요. 자, 시장 규모가 2024년에 182억, 2026년에는 자, 467억 달러로 자, 3배 정도 커질 거예요. 그럼 SK하이닉스는 이미 2026년 물량까지 다 팔렸다고 발표했거든요. 그럼 그만큼 수요가 자, 많다는 거죠. 공장 장비도 원래 계획보다 2개월이나 앞당겨서 들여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TC 본더만 지금 만들지만 지금은 더 고급 기술인 하이브리드 본더, 하이브리드 자, 본더라는 차세대 장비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상용화가 되면 자, 삼성전자나 뭐 마이크론 같은 다른 회사들한테 팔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한화세미텍은 올해 SK하이닉스사가 이제 TC 본더 60에서 한 80대 정도 중에서 30대 이상을 공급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시장에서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거든요. 그럼 정리를 다 해볼게요. 자, 한화비전은 자, AI CCTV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반도체 장비. 자, SK하이닉스라는 대형 고객사를 확보했으며 앞으로도 이제 수주가 들어올 때마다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AI 반도체 열풍. 이게 정말 큰 거대한 트렌드를 타고 있어요. 특히 반도체 장비 쪽은 이제 기술력도 인정받았고 한화그룹이 그룹 차원에서 밀어주고 있어서 앞으로의 기대가 더 더 되는 상황입니다. 자, 3분기 실적 발표까지 이번 달 말에 하면 우리가 그 이전에 앞서서 주가에 반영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미리 대응하셔야죠. 이미 터지고, 자, 좋은 실적 나오고 거래 나오고 주가 올라간 다음에 고점에서 아쉬워하시지 말고, 자, 미리 매수하신 분들 이제 매도 타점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더 담고 싶거나, 자, 추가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매수 타점 눌림목에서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런 상황을 종합을 해서 지금 한화비전 목표가 얼마? 자, 10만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갈 길이 좀 멀어 보이죠? 근데 한번 이 섹터 순환에 이제 흐름을 받기 시작하면, 수급을 받기 시작하면 금방 오를 수 있거든요. 네, 우리가 이렇게 시나리오와 방향성을 예측을 하고 이제 재료 모멘텀, 이 상승 모멘텀을 확인한 이후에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 결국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일명 외인과 기관의 매매법이라고 하죠. 자, 그들은 항상 차익을 실현하거든요. 자, 하루에도 물량을 잔뜩 집어넣었다가 또 잔뜩 빼기도 하고요. 이렇게 차익 실현을 하고 또 다시 넣었다가 뺐다 하면서 N자형 파동을 하루에도 여러 번 계속 반복을 하죠. 그리고 결국은 분봉을 봐도 그렇지만은, 분봉을 보셔도 자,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죠. 그러면 이렇게 모이고 모여서 자, 일봉이 만들어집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셔도 자, 상승과 하락, 자, 상승과 하락을 계속적으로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 주가는 자, 대시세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일직선으로 원웨이로만 상승하지는 않죠. 그래서 이렇게 건강한 조정을 거치는 거예요. 이 건강한 조정을 거치고 있는 가운데서도 여러 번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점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또 저점에서 물량을 좀 더 담고요. 다시 고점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하면서 자, 익절을 하시는 겁니다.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몇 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 남들 수익 10% 날 종목도 30% 수익이 날 수 있는 거고요. 남들 30% 벌 때 우리는 100% 이상 자, 수익이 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 잡고 보내드리면 꼭 고점에서 혼자 물리셔가지고 나 지금 좀 사면 안 돼? 하시거나 우리는 팔고 나왔는데 막 수익성 낮아지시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왕 제가 타점 잡고 알려드리는데 이제는 자, 방송 말고 자, 문자로 퍼드리기로 했습니다. 문자 010-8362-6554번 제 번호 위에 떠 있는데요. 이 번호로 자, 연락을 주시면 자, 한화비전의 한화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세요. 자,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자, 필요한 전략과 매도와 매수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가 있어야 제 영상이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다고 해요. 영상이 널리 널리 퍼지는 건 저도 좋지만, 저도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지만 여러분들도 한화비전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시장에 관심이 모이고 매수가 모이면 그만큼 내 주식이 더 비싸지고, 그러면 내가 사놨던 주식 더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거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자, 문자 한화라고 보내주시면 지금이야말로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한 만큼 지금 이 고점에서 하고 매수해 놓으셨던 분들 차익 실현하셔야죠. 그래서 연말에 좀 더 넉넉하게 보내셔야죠. 자, 53,260원 뭐 이렇게 고점, 52,800원까지 이렇게 고점에 물량이 워낙 많거든요. 자, 이분들 성공, 자, 매도 하실 수 있게끔 타점 꼭 확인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또 매수 타점도 알려드릴 수 있고요. 자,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